확암사원의 십우도 소 찾는 노래 여덟째 편입니다. 여덟, 그와 나 모두 있네. 비고 비고 텅 비어서 온갖 것 비었으니 거울 푸른 저 하늘에 티끌 어이 묻겠는가. 활활 타는 이 불 속에 흰 눈 어이 머물랴. 예까지 왔다면 길은 이제 끝났네. 원제는 인우구망입니다. 편사기누 진속공 벽천요활 신난통 홍노염상 쟁용설 도차방릉 합조중. 여기서 방릉은 바야흐로 비로소라는 뜻이고, 조종은 조사의 종지, 선의 본질을 말합니다. 주관인 나도 없고 객관인 너마저 없나니 여기 새파랗게 불타는 직관만이 있을 뿐, 그 절정만이 새벽이 되어 깨어나고 있을 뿐. 비고 비고 텅 비어서 온갖 것 비었으니 거울 푸른 저 하늘에 티끌어이 묻겠는가. 활활 타는 이 불 속에 흰 눈 어이 머물랴. 예까지 왔다면 길은 이제 끝났네. 소 찾는 노래 십우도 그 여덟째 편이었습니다.